21번 보겠습니다. 하루 중에 해수면의 높이가 가장 높아졌을 때를 만조, 그리고 가장 낮아졌을 때를 간조라고 합니다. 만조와 간조 때의 해수면의 높이 차를 조차라고 하고요. 자, 어느 날 A 지점에서 시각 X와 해수면 높이 Y 사이의 관계식이 다음과 같다라고 하고요. 자, A 지점의 조차가 8m고 만조와 간조의 시각이 표와 같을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X랑 Y 사이의 관계식을 보면 코사인 함수로 주어져 있어요. 그래서 코사인 함수 한 주기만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조건이 뭐였었냐면 A 지점의 조차가 8m래요. 자, 조차가 만조랑 간조의 높이 차라고 했죠. 가장 높을 때, 자, 여기가 만조, 그 다음에 가장 낮을 때, 요 높이가 간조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 여기 최대값을 구하면 되겠네요. 요 식에서 우리 함수의 최대값은 a 플러스 4.5죠. 왜냐면 지금 a가 양수라고 했어요. 최대값은 a 플러스 4.5. 최소값은요. 최소값은 마이너스 a 플러스 4.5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만조와 간조의 차이, 이 높이 차이를 조차라고 한다 했고요. 자, 얘가 지금 8m라 했죠. 그러니까 이게 8m라 했으니까 자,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예요? 2a가 되죠. 따라서 2a가 8이다 라는 식으로부터 a 값이 4라는 걸 일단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a 값은 구했고요. 그 다음 조건을 보면, 자, 여기 만조, 여기 표를 한번 볼까요? 만조가 가장 높아졌을 때죠. 자, 그때 시각을 한번 보세요. 자, 처음으로 여기 만조가 되는 시각이 4시 30분이죠. 요거 시간으로 따지면 4.5시죠. 그 다음 만조는 여기죠. 자, 그때는 17시래요. 자, 그러면 요 간격이 결국은 한 주기가 되는 거죠. 근데 17에서 4.5 빼니까 요 주기가 얼마라는 얘기예요? 12.5가 된다는 거죠. 자, 그럼 두 번째 식. 요 식에서 자, 주기를 우리가 식으로 표현하면 여기가 b파이가 곱해져 있죠. x에. 그럼 2파이 나누기 절대값 b파이인데 b도 양수라고 했어요. 요게 주기죠. 얘가 12.5가 된다. 즉 b분의 2가 12.5가 된다. 따라서 b는 25분의 4라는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A 값 구했고 B 값 구했어요. 자, 그럼 일단 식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어보면 저 함수는 y는 자, a가 4, 코사인에 b는 25분의 4. 그럼 25분의 4파이에 x-c 하고 더하기 4.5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요. 이제 나머지 요 c 값을 구하려면 함수값 하나만 알면 돼요. 자, 근데 우리는 a 값을 구했으니까 여기 최대값이 얼마라는 거예요? A가 4면 여기 8.5가 되겠죠. 즉 x가 4.5일 때 함수값이 8.5라는 거예요. 아, 그럼 거기 대입하면 되겠네요. 자, y 값에 8.5를 대입하고 X값에 4.5를 대입하면 4 곱하기 코사인의 25분의 4파이에 자, x 대신에 4.5, 그럼 4.5 마이너스 c 하고 더하기 4.5 이렇게 되죠. 그럼 4.5를 빼면 여기가 4가 되겠죠. 그러면 뭐예요? 여기가 1이 되면 되죠. 코사인 0이 1이죠. 제일 간단한 c는 4.5죠. 근데 우리 문제에서 만족하는 요 부등식 안에 들어가니까 c 값도 바로 찾을 수가 있었네요. C는 4.5가 된다. 자, 그래서 a 값, b 값, c 값 다 구했습니다. 자, 그럼 a 4 더하기 100b는 16 더하기 10c는 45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 65가 되겠네요. 다 더하면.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